안녕하세요. 동포세계 김용필입니다. 네, 오늘은 2022년 12월 14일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출범한 지 이제 6개월이 넘어섰고, 곧 이제 새해가 다가옵니다. 아마 이제 새해를 맞으면은 이제 새로운 정책들이 이제는 추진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그런지 최근 뉴스를 보면은 윤석열 정부가 새로운 이 정책 추진 방향을 이렇게 제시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좀 관심을 좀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내용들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그 내용만 좀 추려서 오늘 시간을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는 문재인 정부 지난 5년 그거를 저는 정책 주로 이제는 평가를 해보고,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은 아마 그 잘못된 것을 좀 바로잡고 이 정상화시키겠다 이런 강한 입장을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안보 분야서부터 건강보험 문제, 노동 분야, 교육 분야 이렇게 해서 개혁을 한다 이런 목소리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13일에도 주요 관심을 가질 만한 그런 내용들이 있었는데, 이 문재인 정부의 이 건강보험 문제, 네, 문재인 케어라고 하죠. 이거에 대해서도 윤석열 대통령이 이렇게 얘기를 해서 관심을 상당히 끌었죠. 이 국민 혈세를 낭비하는 인기 영합적인 포퓰리즘 정책이었다. 이 문재인 케어에는. 그리고 재정을 파탄시켜서 이 건보제도 근간을 해치고 국민에게 커다란 희생을 강요를 했다. 앞서 이 문재인 케어 건강보험에 대해서는 제가 상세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보장성을 강화한 그런 건강보험 제도였다. 그러니까 좀 건강보험료를 좀 올리고, 그래서 좀 받고, 더 받고, 그리고 오히려 이 보장성을 강화해서 이 건강보험 급여 적용을 더 많이 받게 한다. 그래서 MRI라든가 초음파 검사 이런 것도 이렇게 건강보험 지급 대상이 돼서 확대를 시켰는데, 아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마 건강보험료 지급이 상당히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보니까 지난 20조 원 가까이 그런 비용으로 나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건강보험의 이 재정을 파탄시켜 건보제도의 근간을 해쳤다. 국민에게 커다란 희생을 강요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 건강보험 제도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는 여러 문재인 케어를 사실상 이제 폐기하고 또 정상화시켜 나가는 그런 거를 펼쳐 나가겠다 이런 내용을 좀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건강보험과 관련돼서는 뭐 우리 동포분들에게는 뭐 어떻게 이렇게 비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제가 보니까 현재로서는 좀 나아진다기보다는 더 까다로워지지 않을까 이런 우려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돼서 뭐 동포 여러분들이 현실로 느끼는 애로사항 좀 지속적으로 좀 듣고요. 계속해서 저도 방송으로 또 그런 애로사항을 전달을 하고, 그리고 계속 좀 목소리를 내는 것만이 좀 지금 할 수 있는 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좀 그런 뉴스가 좀 관심을 어제 한참 끌었던 것 같고요. 어제 오늘 이렇게 끌었죠. 그리고 또 관심을 불러일으킨 게 이제 노동과 관련돼서 이 미래노동연구원의 권고안이었습니다. 네, 미래노동시장연구원. 미래노동시장연구원이네요. 지난 5개월간의 논의 끝에서 이 노동시장 개혁과제를 도출을 해서 이 윤석열 정부에게 최종 권고안을 제시를 했죠. 그 내용을 좀 보면은 크게 좀 세 가지로 이렇게 압축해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가 주 52시간 근로제도, 요거를 좀 개정을 해서 연장 근로시간을 노사, 그러니까 노동자하고 사용자가 합의를 해서 유연하게 또 탄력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뭐 이런 내용이 있고, 그리고 월급과 관련돼서 지금 한국은 이 근무 연수가 이렇게 길면 길수록 거기에 따라서 월급이 올라가는 이 호봉제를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는 호봉제 이런 게 아니라 직무, 이 성과 이런 중심으로 좀 개편을 해야 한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 고령화 시대를 맞이해서 정년을 이제는 60세 이상으로 해야 한다. 이런 내용이 좀 주요 내용으로 이렇게 비치고 있습니다. 거기에서는 가장 큰 관심을 불러일으킨 게 주 52시간 이 근로제였죠. 그래서 이게 뭐 야당에서는 상당히 반대를 강하게 하고 있고, 그런데요. 이 주 52시간제 이 개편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드리면은, 물론 우리 동포 여러분들께서도 사업장에서 다 일을 하고 계신 분들은 주 52시간제 엄격하게 지켜지고 있기 때문에 다들 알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 주 52시간제가 어떻게 해서 시행이 됐는지 좀 그거를 좀 이해할 필요가 있겠다 싶어서 제가 정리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게 문재인 정부 시절이죠. 2018년 2월 28일. 그때 지금 국회에서 한 주에 법정 근로시간을 52시간을 초과 근무하지 않는 그런 근로기준법 개정안이 통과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한 주에 근로자가 52시간 이상을 일을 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법적으로 이렇게 통제를 한 겁니다. 그래서 뭐 하루에 법정 근로시간은 뭐 8시간이죠. 그리고 그 위에 이제는 6일 동안 8시간 40시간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이제 연장 근로시간이 이제 12시간을 하게 됐고, 그리고 보통 이제 토요일, 일요일을 근무를 하게 되면은 이제는 휴일 근무 수당이 그동안에는 지급이 됐었는데, 이거를 이제는 없앤 거죠. 그래서 연장 근로 시간에 포함을 시켜버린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법이 그러니까 개정안이 통과되기 전까지는 68시간을 한 주에 일을 할 수 있었었는데, 뭐 휴일, 그러니까 토요일, 일요일, 뭐 쉽게 말해서 8시간, 8시간, 16시간 추가로 이렇게 할 수 있었는데, 바로 이 16시간은 저는 휴일 그 근로 시간은 저는 연장 근로 시간으로 포함이 되고 없어지고, 그렇게 해서 포함해서 정규, 그러니까 시간 40시간 외에 12시간을 이렇게 근무할 수 있도록 이렇게 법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2018년 7월 1일부터는 종업원 300인 이상 사업장에게 전면 시행이 됐고, 그리고 1년 후에는 2019년 7월부터는 30인 사업장에 확대 시행이 됐고, 그리고 2021년 작년 7월부터는 5인 이상 사업장으로 이 확대 시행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를 위반을 하게 되면은 이 사업주는 징역 2년 이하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근로자가 주 52시간 이상 초과 근무를 하게 되면은 사업주가요, 징역 2년 이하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 이렇게 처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업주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강력한 이 법이라고 볼 수가 있죠. 뭐 이렇게 먼저 뭐 주 52시간 근로제를 도입한 배경, 네, 뭐 이 도입도 뭐 여러 가지 논쟁이 상당히 있었죠. 일단은 뭐 한국이 다른 외국보다는 노동 강도가 세고 노동 시간이 길다, 이런 지적이 계속 있었고, 그리고 또 노동자들에게 저녁이 있는 삶을 보장을 해줘야 된다. 좀 더 여유를 갖고 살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 그냥 돈은 좀 덜 벌더라도 또 그냥 아무래도 뭐 시간은 52시간밖에 일을 안 하니까 그전보다는 돈은 적게 벌더라도 여유 있는 시간을 더 주자. 뭐 그렇게 해서 그렇게 나갔고, 또 이 과로사를 또 예방한다는 이런 취지가 있었습니다. 근데 보니까 이 52시간제가 도입하고 나서 한 사업장에서 이제 52시간 이상을 일을 못하니까 그거 갖고는 또 그 받아가지고는 또 생계가 또 어렵고 그러니까 다른 사업장에 가가지고 또 일을 하는, 그러니까 투잡을 하는 그런 현상들도 상당히 있다. 뭐 그런 지적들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 52시간 근로제는 뭐 현실적으로 좀 맞지 않다 하고 그런 뭐 근로자 입장에서도 맞지 않다 이런 목소리가 계속 나오면서 이제 개편을 해야 된다 이런 목소리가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 52시간 근로제가 이렇게 강력하게 적용이 됨에 따라서 이 사업장에서는 일감이 많이 들어오고 아주 바쁜 그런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근로자가 연장 근로를 못하니까 사업장이 문을 닫아야 되는 그런 상황도 발생하고, 근로자 입장에서도 좀 더 일을 해서 좀 더 뭐 급여도 받고 좀 더 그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뭐 그런 부분에서 그 사업장이 안 되니까 또 다른 사업장을 또 알아보는 그런 상황도 있고, 그리고 또 한참 또 일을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뭐 시간이 정해져 있으니까 그 시간에 다 마무리 못하고 한두 시간 더 좀 하고 싶은데 못하니까 중도에 이렇게 일손을 멈춰야 되고, 그럼 다음날 또 일을 하려고 하면은 사실 연속성이 좀 떨어지니까 아무래도 업무 효율이 좀 떨어지는 뭐 그런 현상들도 있었겠죠. 그래서 뭐 이런저런 이런 거를 이제 미래 노동시장 연구원이 아마 5개월 동안 이렇게 쭉 연구도 하고 논의도 해보고 그래서 그냥 권고안을 내놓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권고안 내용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주 52시간 근로제를 개정을 해서 연장 근로시간 계산을 노사 합의로 1개월, 분기, 반기, 1년으로 늘려 유연하게 정할 수 있도록 그냥 권고를 했다는 것이고, 다만 이렇게 장기간 연속 근무를 하는 거, 이런 거를 좀 방지하기 위해서 퇴근을 한 후에는 출근까지 11시간 연속 휴게 시간을 의무화했다. 그러니까 만약에 연장 근로를 해서 밤 10시에 이렇게 퇴근을 하게 됐다. 그럼 다음날 뭐 9시까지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다음날 뭐 한 11시나 또 뭐 12시까지 이렇게 뭐 출근하게 한다. 뭐 이런 거겠죠.
네, 뭐 이렇게 이제 권고를 했는데, 이런 권고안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은 13일 이 국무회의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근로시간제도의 유연성과 탄력성을 높이고 임금체계를 직무성과 중심으로 이 성과 중심으로 개편을 하겠다. 그러니까 권고안을 그냥 수용을 하겠다 이런 내용이죠. 그래서 권고 내용을 토대로 조속히 정부의 입장을 정리하고 우리 사회의 노동 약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흔들림 없이 개혁을 추진해 나갈 것이다. 뭐 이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언론 보도를 보니까 주 52시간 요거를 이제는 주 69시간까지 노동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확대한다, 이런 기사 제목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대해서는 야당은 이제는 반대 입장을 보이고 있다. 그리고 이 미래 노동시장 연구원의 이 권고안을 수용을 하겠다고 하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이렇게 좀 비판을 하고 나오고 있다. 민주당의 이수진 원내대변인, 네, 국회 브리핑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윤석열 정부는 민주주의뿐만 아니라 국민의 삶마저도 죽도록 일하는 과거의 노동으로 퇴행시키고 있다. 저녁이 있는 삶은커녕 주말도 없는 삶이 미래의 노동인가 라고 이렇게 반문을 했습니다. 네, 뭐 여러분들 같은 경우도 지금 주 52시간 근로제 이대로 좋은지 아니면은 개편을 해야 되는지 뭐 이런저런 생각들을 또 갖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뭐 여러분들께서 또 많은 또 의견을 게시해 주시면은 또 제가 그걸 또 취합해서 또 여러분들에게 또 다시 한번 말씀을 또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건강보험제도 그리고 이 주 52시간 근로제를 비롯한 이 노동개혁, 네, 윤석열 대통령이 어떻게 보면 칼을 빼들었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예, 여기에 대해서 뭐 또 우리들 동포들 입장에서 또 외국인 노동자들 입장에서는 어떤 또 의견들이 있는지 들어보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들이 또 방송을 보시고요. 함께 또 공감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또 여기에 대해서 의견을 좀 주시고 싶은 분들은 뭐 댓글이라든가 또 저희 카카오톡으로 또 보내주시면은 제가 또 참고해서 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동포세계신문 대표 편집장 김용필이었습니다.